연결됩니다. These ice cliffs. 이러한, these는 this의 복수형이죠. 이 얼음 절벽들은, 절벽들이라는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맞춰서 앞에 있는 말이 this가 아니라 this의 복수형인 these를 적어 놓은 거죠. 이 얼음 절벽들은요, are underground. 어떻대요? underground에 있습니다. underground는 지하죠. 지하에 있습니다. The height of the cliff is various. The height, height 단어 뜻 알아야 돼요. Height, 높이입니다. 그 절벽들의 높이는 is 어때요? 높이가 주어니까 얘가 주어거든요. 단수니까 똑같이 단수 동사 맞췄죠. 높이, 절벽들이니까 이게 s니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절벽들이 주어가 아니라 절벽들의 높이가 주어죠. 절벽들의 높이는 is various, various 합니다. Various 맞아요.
다양한.
다양한이라는 뜻이죠. 다양합니다. A small one is shorter than 1 meter. 작은 것은, 작은, 여기는 one은 절벽이겠죠.
절벽.
작은 절벽은요, 1m보다 shorter하대요. 더 짧은이죠. 1m보다 더 작습니다. 1m 높이도 안 돼요. 낮은 거는. 1m도 안 됩니다. But a big one. 하지만 큰 것은 큰 절벽이겠죠.
큰 절벽.
큰 절벽은요, 잘 봐요. As, as가 나오죠. 앞에 있는 as는 해석을 안 하고요.
에서
뒤에 나와 있는 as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을 하죠. 그러면은 큰 절벽은 뭐만큼?
100
100m만큼 tall이다. 어때?
크다.
키가 크다죠. 그렇죠. 100m만큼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작은 것은 어떻대? 작은 것은 1m가 안 됩니다. 1m 미만입니다. Shorter than이니까. 1m보다 작습니다. 하지만 큰 것은 100m만큼 높습니다. 100m만큼이나 된다는 거죠.
와우.
This is good news for people. 이것은 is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누구에게? 사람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Scientist, 과학자들은요, think, 생각합니다. 뭐라 생각해? They will be able to make. Will be able to 무슨 뜻이야?
이거 can이랑 똑같지 않아?
그렇지. can하고 will하고 합친 거죠.
음.
뭐뭐 할 수, 그렇지.
있을 것이다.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그들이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대요? Make oxygen. Oxygen 산소였어요. 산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By breaking down the ice.
얼음을 부시.
얼음을 break down, 분해하다.
By는 뭐뭐로서라는 뜻이죠. 뭐뭐. 얼음 분해하기로, 얼음을 분해해서 산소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얼음 분해해서 산소가 된다는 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얼음이 뭐예요? 물이죠. 물은 뭐죠?
뭐, H2
그렇죠. H2O죠. 그렇죠. 여기에서 수소 두 개 빼고 나면 누구 남아요?
아,
산소 남죠? 이게 oxygen이죠. 아, 여기 나와 있는 거. 어디 갔냐? Oxygen.
여기 make 옆에.
이게 예. If they can have oxygen on Mars. 만약 그들이 can have oxygen, 산소를 가질 수 있다면 어디에서?
달에서.
예? 달이요?
아, 화성에서.
화성에서. 그렇죠. 그들이 화성에서 얼음을 가질 수 있다면 화성은요 will be more like, be like 아까 나왔지. 뭐뭐와 같다.
컸다.
Be more like, more like니까 더 뭐뭐 같다가 되겠죠? 화성은 더 지구 같을 겁니다. 로 마지막 마무리네요. 그들이 화성에서 산소를 가질 수 있다면 화성은 더 지구 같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이 얼음 절벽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면 true, 일치하지 않으면 F라고 그랬어요. 높이가 매우 다양하다.
Dreams come true.
높이가 매우 다양하다. 뭐예요?
Dreams come true.
True. 그렇죠. 아, 똥 체크니까 이렇게 할게요. 산소를 만드는데 이용할 수 있다.
Dreams come true?
그렇죠. 사실이죠. 얼음 절벽이 녹으면 지구와 매우 유사해진다.
Dreams come F. F 아니에요? 심리적으로 이게 이거 하면 네, 녹으면이 아니라 그걸로 산소를 만드는 게 아니라
녹으면이 아니지 않나? Breakdown. 그렇죠. 부셔서 down down 분해하는 거죠.
끝?
오케이. 이렇게 됐네요.
짝. <laughs>